이. 차원론, 차원을 허무는 법. 생각 멈추기. 위빠사나 수행에서 핵심은 생각의 컨트롤이다. 생각에 의해 상대적 분별이 생겨났으니 그것을 없애 절대적 공명을 이루려는 것이다. 하지만 생각을 멈추는 게 그렇게 쉬운가? 물론 선정이라고 하여 일정 시간 동안 고요 속에 파묻혀 지내는 경우가 있다. 이것이 정말로 무아지경에 이른 것인지 아니면 그저 멍 때리고 있는 것인지도 불분명하다. 사실 웬만한 우울증 약만 먹어도 생각이 대폭 줄고 최근 뇌과학의 발전 속도를 고려하면 생각을 멈추게 하는 일도 그리 먼 미래가 아닐 것이다. 그럼 무아지경에 이르면 거의 깨달음에 근접한 것인가? 얼마 전 티비를 보는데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한 수행승이 말하기를 오 분만 생각이 멈췄으면 하는 바람으로 수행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생각이 오 분 정도만 멈추면 깨달음이 열린다는 의미이다. 그럼 그 수행승은 일, 이 분은 생각을 멈출 수 있다는 것인가? 아니, 대폭 줄여서 일 초, 영 점 일 초는 생각이 멈추고 있는가? 생각이 그렇게 짧게 멈출 때는 본성이 보이지 않고 적어도 오 분 이상은 멈춰야 본성이 보이게 되는 것인가? 당시 나는 꽤나 높은 위치에 있는 그 수행승의 말을 듣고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며칠 뒤 아버지께 여쭤보니 석가모니 이래로 거의 모든 승려들의 수행이 생각을 없애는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하셨다. 불교뿐만 아니라 마음 공부라 일컫는 대부분의 수행들 또한 마찬가지라는 말씀도 덧붙이셨다. 생각을 멈춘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편하게 하는 데에 생각 멈추기는 단연 효과가 있다. 따라서 생각 멈추기는 훌륭한 마음 공부 중 하나가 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다시 생각해 봐야 한다. 생각 자체가 오차원 공이기에 그걸 없앨 필요가 없고 또한 생각을 없애봐야 돌멩이처럼 딱딱하게만 되는 까닭이다. 이런 사실을 모르니 생각이 줄면 업력이 약해져서 꿈을 꾸지 않게 된다는 회개한 소리도 나오게 되는 것이다.
생각은 오차원 공을 왜곡 없이 담고 있다. 그 자체로 깨달음이며 붓다이며 스스로 존재하는 신이다. 공이 창조 활동을 벌이고 있는 게 생각이다. 다만 그 활동을 너무 한 곳에만 집중하는지 아니면 다양하게 살피고 연결하여 감상하는지의 차이만 있다. 전자를 일러 아집, 아상, 무명, 중생, 죄인, 피조물 등의 폐쇄적 단어로 부르는데 <clears throat> 사실 이런 호칭 때문에 집중된 상태에서 더욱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 모두들 나는 중생이다. 열심히 수행하여 반드시 부처가 되리라 하고 생각한다. 하지만 자신을 중생으로 확정하고 부처를 미래의 청사진으로, 청사진으로 놓는다. 이렇게 흑백으로 가르면서 진짜 중생이 되며 또한 그런 분별적 방식으로 수행하기에 깨달음이 요원하게 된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제일원인, 즉 실존이 구르고 굴러온 것들이다. 다시 말해 실존인 공의 바뀐 모습일 뿐이다. 나이가 들어 모습이 변해도 나는 나이다. 마찬가지로 수천억 금년이 흘러도 실존은 그 모습이 살짝살짝 바뀔 뿐 근본적으로 변하는 건 없다. 삼라만상 모든 것은 공이 그중만 조금씩 바꾼 것뿐이며 따라서 이미 부처이고 깨달을 대상도 없다. 어느 부처는 버러지처럼 돈을 버는 일에 치중하고 어느 부처는 독재자가 되어 권력을 움켜, 움켜쥐는 일에 혈안이 되어 있다. 어느 부처는 기생충처럼 비굴한 모습으로 엄지를 누리고 어느 부처는 만인의 존경을 받으며 사표가 되어 살아간다. 이런저런 모습들이 엇갈리며 대비를 이루지만 모두들 공의 표현이고 단면일 뿐이다. 부처가 너무 한쪽에 집중하다 보니 생긴 해프닝이랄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좀 더 그럴듯한 부처가 될 수 있을까? 그건 매우 간단하다. 생각을 집중해서 벗어나면 된다. 주변의 심정을 헤아리면서 관계망을 넓히다 보면 폐쇄성이 줄어 외계와 연결되고 그것이 일정 수준, 수준 이상으로 원활해지면 거기서 흔히 말하는 깨달음이 열린다. 대오각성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부처가 잠시 한눈을 팔다가 제정신을 차린 것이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바로 생각을 멈추는 것이다. 생각을 멈추는 수행은 생각의 편중, 즉 아집이나 압박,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데 유효하다.
생각을 줄이고 멈추니 당연히 그런 효과가 있지만 딱 거기까지이다. 앞서 말했듯 그건 돌멩이처럼 되어 무념무상이 된다. 아집도 없지만 본성도 없다. 돌멩이는 희노애락을 비롯한 여타의 감정과 번뇌 망상 따위로부터 초월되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깨달음이 열리진 않는다. 그건 외부의 정보에 초연한 겉모습과 달리 그 내면은 자기만의 물리적 정보에 매우 강하게 고착되어 있기 때문이다. 거듭 말하지만 생각을 없애는 수행 속에는 현재는 중생, 미래는 부처의 이분법, 이분법적 관념이 가득 들어차 있다. 이런 흑백의 분별식이 십년의 본드처럼 늘어붙게 된다. 가라앉는 생각 대신에 또 다른 업장을 만들어 놓는다. 쉽게 말해 생각이라는 벽을 허물고 그 자리에 분별의 철조망을 치는 꼴이, 치는 꼴이 된다. 그래서 인류의 수행사를 이끌어온 생각 멈추는 수행은 그 실효를 거두지 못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지금까지 그런 돌멩이 수행의 해프닝이 이어져 올 수 있었던 것일까? 그건 무념무상을 깨달은 것으로 착각한 소위 말하는 고승들의 자랑질 때문이다. 솔직히 무념무상이 되고 난 뒤 속으로 깨달은 건지 아닌지 긴가민가 했을 것이다. 확신이 없으면 입을 다물고 있으면 되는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참을 수 없어 주변에 떠벌리게 된다. 이때 자신이 경험한 무념무상에다가 경전에 나오는 멋진 문구들을 버무려 법문으로 포장했을 터. 결국 돌멩이에 종이를 감싼 것이 법맥의 상징이 되어 불교 수행문화에 만연하게 된 것이다. 생각. 돌멩이가 되었다가 깨어나봤자 깨달음은 없다. 물론 예외는 있을 것이다. 원래부터 타고난 영역을 지닌 분들 말이다. 돌멩이 수행을 하든 말든 그런 남다른 도인들은 일정 기간의 구도행을 거쳐 자신의 본성을 되찾게 될 것이다. 이런 돌연변이 같은 도인들을 예외로 둬야 하기에 다소 강하게 말해왔다. 거듭 말하지만 수행에 있어서 생각은 타파해야 할 대상이 아니다. 생각이야말로 오차원 공 자체이다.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깨달음이 생각에 있으며 생각이 오차원 공이면서 원신이고 또한 조물주 하나님이다. 그래서 누누이 일체 유심조라 하지 않던가.
그럼 생각이 공인데 왜 공을 깨닫지 못해 지금과 같은 중생의 착각 속에 있는 것인가? 중생은 무슨 중생이라고 그렇게 넋두리를 하는지 모르겠다. 자신이 그냥 중생이라고 여기고 그 관념 속에 폐쇄되어 있을 뿐이다. 다시 말해 공이 중생이라는 관념을 만들고 그 속에 잠시 안주하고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생각을 중생처럼 하니 중생으로 보이는 것일 뿐 사실은 중생이 아니다. 그러니 깨닫고 싶다면 생각을 잘 쓰면 된다. 생각을 부처처럼, 부처처럼 쓰면 그게 깨달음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생각을 부처처럼 잘 쓸 수 있는가? 폐쇄적 관념을 부숴 자유롭게 하면 된다. 걸림이 없이, 걸림이 없이 자유로운 생각을 낼 수 있는 사람이 부처이다. 그래서 화엄경에서 최고의 경지를 일러 사사무애라고 하지 않던가. 사법계간 삼라만상이 생멸을 거듭, 거듭하니 허무하구나. 이법계간 허나 그 본질은 생멸이 없어 청정하기만 한 것을. 이사무애법계간 가히 본처와 만상의 구분이 없게 된다면 사사무애법계간 일체의 모든 것에 걸림이 없게 되리라. 걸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공, 공간 차원을 보면 일 차원 선에서 출발해서 이 차원 면과 삼 차원 입체, 그리고 사 차원 초입체가 등장한다. 삼 차원까지는 뭔가 실체가 분명하게 떨어지지만 사 차원 초입체는 헤아릴 수 없다. 그것을 인식한다면 한다면 이미 사 차원 존재일 것이다. 그리고 이런 모든 차원의 시작이면서 끝이 되는 것을 영 차원 혹은 오 차원이라 한다. 이것을 우리는 공이라 부른다. 삼 차원에 사는 우리 인간들은 수행을 통해 사 차원의 공을 받아들이고 더 나아가 오 차원 공이 되고자 한다. 사 차원 정보를 받아들이고 더 나아가 오 차원 공이 되고자 한다. 그런데 반문해보자. 차원의 구분은 어떻게 생겼으며 또한 그것이 실제 하는가? 공에다 손가락으로 선을 그어 이곳저곳 표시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피 터지게 머리를 싸맨다면 어떨까? 구름을 손에 쥐어 바람을 가르려는 것처럼 우매한 것도 없다. 마찬가지로 차원이란 딱 허공과 같아. 같아. 여기에 선을 그어 경계를 나눌 수 없다. 허공이 하나이듯 우리는 애초에 공이라는 단 하나의 실존으로만 이루어져 있다. 삼라만상 모든 것은 그냥 공 하나뿐이다.
그런데 공에 칼질을 해대며 이리저리 선을 긋는 일이 발생한다. 허공에 선이 그어질 리가 없듯 그런 폐쇄적 행위가 가해져도 공은 여전히 공이다. 하지만 생명이 나타나면서부터 약간 얘기가 달라진다. 정보에 좀 더 깊숙이 몰입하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허공에 선을 긋고 실제로 선이 그어진 것처럼 행동하게 되었다. 공에다가 세 축을 세워 삼 차원이라는 둥, 여기에 시간을 붙여 사 차원이라는 둥, 별 이상한 것들을 죄다 붙여놓고 차원놀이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차원이라는 것에 갇혀있는 것들을 뭉뚱그려 중생이니 죄인이니 부른다. 있지도 않은 중생과 죄인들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다. 태초부터 그냥 공 하나만 달랑 있다. 공이 이런저런 정보를 일으켜 물질도 만들고 생명도 만들었다. 생명 가운데 인간은 상념을 보다 적극적으로 일으켜 다양한 정보 활동을 하고 있다. 싯다르타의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이래서 성립되는 것이다. 공 혼자만 있다. 그래서 공이 하나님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 공이다. 여기에 선을 긋고 색을 칠하고 중생과 죄인을 만들어내었다. 누가 이런 걸 만들었는가? 사실 그건 공 스스로 꾸몄다. 좀 더 대상에 몰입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잠시 내려놓은 것이다. 그럼 정신을 차려서 공으로 돌아와야 하는가? 다시 말해 깨달음을 얻어 공을 깨워야 하는가? 길을 가다 잠시 들꽃에 취해 스승일 수 있다. 하지만 결국 머리를 돌려 길을 가게 된다. 이렇듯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자신이 하나님 공이라는 사실을 깜빡 잊고 있다고 해도 공인 사실에는 변함이 없다. 잠시 어떤 대상에 집중하고 있었을 뿐이며 적정한 세월이 흐르면 공 본래 모습이 된다. 그러니 구제할 중생도 없고 깨닫고 뭐고 할 것도 없다. 허공에 이리저리 그어진 선들처럼 정보의 실타래들은 그 자체로 공이니 말이다. 관념과 폐쇄. 사실이 그렇더라도 남보다 일찍 공의 모습을 회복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땐 고정된 관념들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차원의 벽을 세워 폐쇄되게끔 만든 온갖 허상들로부터 탈피해야 하는 것이다.
이때 가장 주안을 두어야 할 대상이 언어이다. 언어만큼 폐쇄적인 건 없다. 단어 하나하나가 거미줄처럼 끈끈한 폐쇄, 폐쇄성을 가져와 허상을 실제로 믿게끔 만들고 있으니 말이다. 무심코 쓰는 말들, 그것들이 허상임을 직시해야 한다. 언어가 무너져야 생각이 자유롭게 된다. 생각이 자유롭게 되어야 차원의 벽에 구멍이 뚫린다. 차원의 벽이 무너져야 외계와 연결이 되어 공명이 된다. 공명이 되어야 삼라만상이 하나로 이어지고, 그렇게 이어져야 주객의 분별이 사라져 공이 된다. 도덕경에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 했다. 관념에 얽매여 본질을 놓치지 말라는 뜻이다. 사실 관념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면 저절로 깨달음이란 건 열리게 된다. 하지만 어디 그게 쉬운 일인가? 관념이 만드는 차원의 벽을 보다 효과적으로 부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평상시에 꾸준히 연습해서 차근차근 올라가는 방법이 있다. 이 생에 못하면 내 생에 한다 하면 된다는 식이 바로 그것이다. 그리고 단번에 승부를 보는 것이 있다. 이건 쉽게 말해 만들고 부수는 방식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제대로 도학을 공부하고 일정한 때에 모조리 부수라는 얘기이다. 대기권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탈출 속도를 낼 에너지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에 준하는 것들을 부숴서 그 반발력으로 날아오른다. 그렇듯 생각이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부술 만한 것을 준비해야 한다. 그게 바로 온갖 구도행위다. 도학을 공부하고 길을 수련하고 마음을 닦는 모든 것들이 바로 로켓 수행의, 로켓, 즉 수행의 추진원이다. 그것을 어느 정도 모은 뒤에 과감하게 날려버릴 필요가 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추진원을 만, 가장 강한 추진원을 만든 사람이 싯다르타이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까지 바쳐가며 그것을 만들지 않았던가. 이후 보리수 나무 아래 앉아서 한 일이 단번에 그 모든 것을 부수는 일이었다. 수행도 출가도 깨달아 부처가 되는 일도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 철저히 부수자 그대로 공이 되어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아마 웬만한 사람들은 싯다르타의 추진원에 반만 되어도 공이 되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다. 그만큼 엄청난 구도 에너지였던 건 사실이다. 사 차원 언어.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이 있다. 그것은 죽으면서 사 차원 존재가 된다는 생각이다. 물론 죽으면 끝이라는 유물론의 비중이 꽤 크기에 사후의 세계를 믿는 사람들에 국한한 얘기이다. 그들은 죽으면서 신이 되어 사 차원 세계에 존재하는 것으로 믿는다. 그런데 대단, 대단한 착각이다. 죽더라도 도로 삼 차원이다. 삼 차원이란 애초에 없는 것이고 차원이란 애초에 없는 것이고 다만 의식의 폐쇄성에 따라 삼 차원, 사 차원으로 느껴질 뿐이다. 따라서 죽은 뒤에도 자신의 수준에 따라 가기에 이 생에서 삼 차원적 사고에 갇혀 지내던 사람들은 모두 다 질서의 형태가, 형태가 다른 삼 차원으로 옮겨가게 된다. 사람들은 저승의 모습을 묘사하면서 하늘을 날아다니고 공간을 점프하는 모습을 그린다. 더 심하면 시간의 구속을 받지 않는 초월적인 모습도 덧붙인다. 그러면서 이런 걸 일러 사 차원이라고 한다. 정말 웃음만 나온다. 물리적 법칙을 뛰어넘어 시공에 자유, 자유로워져도 그건 삼 차원이다. 웜홀을 통과해 순식간에 우주 반대편으로 이동하거나 시간의 흐름을 자유롭게 조정해도 그건 역시 삼 차원의 연장이다. 삼 차원에서의 활동 범위가 더욱 커지고 자유롭게 된다는 차이만 있을 뿐이다. 사 차원은 그렇게 쉽게 연상될 수가 없다. 만일 상상으로 얼마든지 사 차원을 묘사하고 그것을 이해한다면 인류는 이미 고차원 영성인류인 것이다. 머릿속에 그려온 사 차원은, 그려, 머릿속에서 그려내는 사 차원은 삼 차원의 질서가 더욱 다양해진 모습이다. 사실 사 차원을 대표하는 초입체를 표현한 이는 아무도 없지 않은가. 이런 이유로 죽은 뒤에도 삼 차원이라 하는 것이다. 차원은 죽고 사는 것에 관계없이 자신이 지닌 의식의 크기에서 결정된다. 나는 천국지를 읽지 않았다. 소설 공을 그렇게 열심히 읽고 딱 한 가지가 걸렸기 때문이다. 아버지가 너는 왜 천국지를 읽지 않느냐고 물었을 때 이렇게 거꾸로 반문했다. 아버지, 사 차원 소설인데 사 차원 얘기는 단 한 구절도 없잖아요. 인간계, 신계, 선계, 천계, 심지어 불보살들마저도 죄다 삼 차원의 모습이네요. 나는 이렇게 말하면서 천국지를 읽지 않는 이유를 댔다.
그럼 네가 만약 글을 쓴다면 사 차원을 어떻게 표현하겠느냐? 아버지의 정문은 내 허를 찔렀다. 사 차원? 솔직히 아직까지 그것을 표현하는 단어를 단 하나도 찾지 못했다. 사 차원을 담, 담는 언어가 있다면 그 즉시 기는 현실이 될 것이다. 왜냐, 언어가 나오는 동시에 기가 따라오기 때문이다. 여기서의 언어란 이치다. 사 차원 언어가 나온다면 앞으로 말할 축기며 운기, 기의, 기치료의 얘기들은 전부 부질없는 것들이 되고 만다. 말하는 대로 기가 감응할 것이니 말이다. 그만큼 언어란 차원을 가르는 중대한 요소이다. 나는 사 차원 언어의 후보로 사성이나 팔괘, 오운, 육기 같은 것을 떠올렸지만 이건 역시 삼 차원의 시간을 넣어 보다 능동적이고 입체적으로 표현한 언어에 지나지 않는다. 사 차원의 일모도 포함되지 않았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사 차원 언어? 그것이 과연 가능할까? 유일한 것은 심상소통뿐이다. 심상소통은 마음으로 언어를 주고받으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사 차원 정보가 교차하면서 감화되어 나오는데 그것을 삼 차원화하면 그 즉시 증발해버리고 만다. 그래서 사 차원을 언어로 표현하는 건 원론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러니 오 차원 공의 공은 말해 무엇할까? 자유, 깨달음, 그것, 그건 생각을 없애는 데에 있는 게 아니다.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데에 있다. 그런데 자유에도 함정이 있다. 오랜 노력 끝에 생각에 얽매이지 않게 된 수행자가 있다고 치자. 그 수행자는 실제로 속세의 모든 욕망으로부터 초월했고 특히 생로병사에 있어서는 두려움이나 집착이 없게 되었다. 이쯤 되는, 되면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게 틀림없어 보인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 수행자가 여전히 차원의 벽에 갇혀 있다면 어떤 이유일까? 그건 아직도 그 수행자의 내면에 부처와 중생, 각성과 무명, 해탈과 집착과 같은 상대적 분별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이런 종류의 관념은 워낙 강력해서 앞서 말한 속세의 욕망을 모두 합친 것 이상의 장애가 된다. 쉽게 말해 한 소식 들었다는 수행자의 눈에 구제할 중생이 보이면 아직 갈 길이 먼 것이다.
모진 풍랑을 무릅쓰고 대양을 건너서도 육지에서 배를 짊어지고 걷는 고에 비할 바는 아니다. 이렇듯 부처님 깨달음이 한 것들에 집착함으로써 오는 폐쇄성은 상상외로 크다. 불경에서 누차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 때문이다. 쓸모없게 돼버린 배를 등에 지면 이는 오히려 대양을 건너기 전의 중생들보다도 문제가 더 심각해진다. 도고상 마고상에 따른 마구니는 이렇게 해서 나오는 법이다. 이런 이유로 불도는 단계적으로 발전하는 구조를 지향한다. 도토리의 키를, 키를 따지는 것이 의미가 없듯 대각을 이루지 않는 한 그 어떤 수행의 경지도 인정하지 않는다. 요컨대 깨달음에 있어서 적당한 타협은 없다. 일체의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져서, 자유로워져야 깨달음의, 깨달음의 문고리를 잡아챌 수 있다. 말은 이렇게 쉽게 했지만 어디 그게 쉬운 일인가. 스님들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수행에 매진해도 보장 없는 아득하고 요원한 길이 아니던가. 따라서 보다 구체적인 훈련 방법이 필요하다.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기이다.